팔팔팔팔 타타타타타타. 야, 사이즈가 그냥 와.
키야.
<laughs>
뭐 하자는 거야 그러면?
안녕.
마이 새끼야, 마이 새끼야, 마이 시청자 새끼들아, 마 반갑다 마. 마 를 하노 마.
날개라고 했다가 뿔이라고 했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뭐
마 갑자기 막
날개 뿔날개
어쩌라는 거야?
를 시작하노 마.
뿔날개.
그래서 저희 오늘 뭐 하는 건데 갑자기 동그라미 들고 왔죠?
마 오늘은 그냥 연말 소소 토크하는 시간이다 마.
오늘의 콘텐츠 자라나라 머리머리 몰카. 에라이 멤버들은 브이알챗 맵 탐방을 하면서 시청자들 몰래 머리 크기를 조금 조금씩 키울 예정이다. 머리 크기는 총 영 단계에서부터 칠 단계까지 있으며 칠 단계는 무려 몸보다 머리가 큰 비정상적인 왕대두의 모습인데 과연 시청자들은 머리가 커지는 걸 눈치챌 수 있을까?
좋습니다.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
좋아요.
다음 맵에 가고 싶으면 옥상으로 넘어와라.
아,
옥땅으로 따다와.
맞을래?
근데 그게 맵이.
하야테님 여기다 파주세요.
왜 거길?
보다가 떨어지라고.
아니 이거 뭐 이게 어렵나?
응, 여기다 팠어.
아.
나 먼저 가, 넘어간다. 잘, 잘 먹고 잘 살아라.
아씨.
어?
기다려, 나도 내려가야 한다고.
와, 그 아싸 떨어졌다. 지금 가자, 지금 가자.
음, 포탈 시간초 지나가지고
이십일.
응, 버렸어?
못 넘어와. 어, 뭐야?
범벅범벅하는.
어?
헐.
어, 고양이 뭐야?
고, 고양이가 우리 먹을란다.
아니, 고양이 X나 크다. 야, 너 우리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지? 어, 이제 먹힌다, 먹혀.
뭐야?
어, 얘 먹힌다, 얘 먹힌다.
나 따라오다.
어, 어.
으아!
<laughs>
<laughs>
으아!
아, 완전 아늑하고 이쁜데요?
예쁘죠? 크리스마스 분위기 완전 뿜뿜하죠?
크리스마스 분위기 오진다.
야, 여기 알씨카도 있다.
어, 나 먹을라 했어.
알씨카 이거 어떻게 움직, 움직이는 거냐? 부앙 부앙.
오, 돼?
와,
오, 오, 오.
운전 뭐야, <laughs> 날려버렸어.
광기.
<laughs>
낭수님 운전 시켜봐요. 오, come on come on.
오, 운전한다.
렉 뭐야?
이 층 올라가 보죠.
야, 여기 사진기도 있다, 마. 사진 찍을래요, 저희?
어, 뭐야?
오, 오, 사진
오, 진짜
어, 뭐야?
나와!
우와!
찍혀.
뭐야? 헐, 사진 찍혔어, 진짜로.
어, 이게 막 혹, 막 점점 점점 이렇게 나온다.
나왔다.
어, 나 나왔다.
낭 작가님이 저희 찍어주세요.
찍어요?
왜 단체 사진 찍자면서 그쪽을 보시는 거예요?
연습, 연습.
야라이,
에라이.
에라이.
오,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병신들아.
사진 나왔다.
어, 검은색.
잘 나왔나요?
같아.
와, 근데 잘 찍었다.
개노답 삼형제 이렇게 잘
잘 찍었는데?
됐다.
어, 봐봐.
찍혔어.
님들, 기차, 기차 타요, 저희.
이걸 어떻게 타?
어,
헤헤.
탔다!
기차가,
타진다!
미친, 엉덩이 개커.
기차가 너무 <laughs>
하하하하.
야, 이거는 좀
아니 뭐야?
힘들어 보여.
줄이고 타야 될 것 같은데. 야, 좀 줄이고 타자.
저 최소 사이즈 갈게요.
야, 기다려! 내가 간다!
<laughs> 난 간다, <laughs> 병신들아.
내가.
응?
하야테님 빨리 와요.
응, 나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. 덤벼라! 나 돌아갈래!
자, 홍대 입구, 홍대
<laughs> 뭐야.
<laughs> 뭐 홍대 입구예요.
입구 역입니다. 오, 재밌다.
<laughs>
오! 어, 벽으로 들어간다.
다다단.
벽으로 들어간다.
길 막혀.
으아!
뭐?
뭐야?
뭐야?
우와!
뭐야?
귀여워.
오, 야 이거 뭐, 야, 야, 어휴.
야, 씨발, 뭐야, 어지러워.
이 세계 갔다 왔어, 이 세계. 이것이 링크 스타트?
이거 그런 거 같아. 무슨 세뇌 당할 때 잠시 틀어주는 최면 어플 막 그런 거 당한 거 같아.
발가 다 본 거 같은데, 여기?
좋다요.
다 본 거 같은데?
팔칠님이 추천해 주시죠 이번에는.
제 기깔나는 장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.
개노잼 장소인 것 같으면 포탈 타지도 않을게요.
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.
뭐야, 오리온?
그런 건 거 아니야?
오리온 자리.
별자리인가?
안녕, 고양이들아, 잘 있어. 너네는 비록 살인을 하려 했지만.
야, 왜 안 나가?
어, 안 들어가죠.
아.
다쳤어.
아, 뭐야! 자, 초대했어요.
야씨 오늘 나 여자 열 명이랑 놀아야겠다.
빠우! 빠우! 어, 낭만숟가락님 오셨나요? 저희 같이 갑시다. 우리 오늘 한 뜨겁게 놀아야지, 오늘.
오늘 마시고 죽는 거야! 야 진짜 클럽이야! 야 진짜 클럽이다.
이거지! 예!
물 안 줬네.
예! 야!
그냥 점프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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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문주요, 예.
에이!
혼자 왔어요?
예!
<laughs> 어, 아가씨 어디서 오셨나요?
혼자 오셨어요?
아가씨, 아가씨
몇 명이서 오셨어요? 밖에 같이 나가실래요?
저 부산 기장에서 왔어요.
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싫다고요? <laughs> 어쩔 수 없죠. <laughs>
깃발 꽂았다고요?
어디서 오셨어요? 내려가서 놀자. 지금 완전 핫걸들 왔어.
어, 왔어 왔어?
핫걸들.
아, 진짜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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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 왔어 왔어 왔어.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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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누구야 누구야 누구야?
미쳤다.
나도 같이 가. 나 길치야.
이상하다. 핫걸들이 분명 기다려준다 했는데. 쓰리, 투, 원, 고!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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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
어, 우리 지금 엑셀 방송인가 그거 같아.
야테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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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테업
에이 팔칠업
트럭 트럭
야테업
팔칠업 팔칠업
트럭 트럭 트럭
야테업 야테업.
야, 네, 어,
트럭 트럭 트럭.
팔칠업.
야.
아 여기 여기 괜찮음. 여기 이 집 잘하지. 아 실수로 혼자 가버렸다.
아, 나 지 혼자가.
<laughs> 아이, 좋은 집 한다더니.
아 내가 초대해주면 되잖아. 내가
뿅 뿅 뿅 뿅.
이제 슬슬 나가볼까요? 와, 야, 이거 뭐야? 눈이 너무 부시해.
뭐야? 이거 저승가는, 아, 눈부셔!
아!
오,
뭐야?
뭐야?
오, 오,
와, 빨려 들어간다!
오, 오, 어, 야, 이거
이런 게 있었나?
오.
태양열, 태양열. 오,
뭐지?
뭐야?
링크 스타트!
<laughs>
야!
우와!
지린다.
소드아트 온라인.
와, 야, 미, 맵 미쳤다. 원래 이랬나, 나?
회전목마 타요. 관람차 타요.
제가 앞장설게요. 다들 따라오세요.
뭐야, 이거 관람차도 있고.
어, 관람차도 있네, 진짜?
관람차 타자.
야, 이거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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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
이 파란 거 타자.
파란 거 타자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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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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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타타타타타타타 이거 이거 파란색 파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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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타타타타. 야, 사이즈가 그냥 와.
이야.
<laughs> 근데 진짜 하얀테는 싼 거 같은 게.
다 기저귀 차고 왔어요? 하야테 너 왜 이렇게 검해 거기?
블랙넛이에요?
응?
<laughs> 블랙.
저 검은 인가요?
<laughs>
내가 검은 라니!
오, 떨어져봐, 떨어져봐. 낙하, 낙하. 아.
어, 어.
안돼, 나만 버리고 가지마.
오.
아!
<laughs> 뭐 있지? 탈 거 이제 뭐 있음? 이건 뭐냐?
야, 저 무지개 뭐냐? 무지개 가보고 싶은데?
옛날에 주니어 네이버에 있던 슈의 무슨 과자 가게 그런 거 같은 느낌이네. 놀이기구다 이것도.
어?
어, 뭐야. 예, 사진샷.
놀이기구 타자.
나도 타볼래.
오, 재밌겠다, 재밌겠다.
뭐야 뭐야 위로 올라가?
주니어. 어, 뭐야? 이건 반전인데?
오, 뭐야? 저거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뭐야 이거?
이러더니 귀신의 집으로 가버린다.
어?
뭐야 와 뭐야?
엥? 와! 와, 뭐야?
에이?
하리보 공장이다.
이게 유튜브에 업로드 되면은 여러분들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못 듣게 되겠지만 지금 굉장히 좋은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. 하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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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하리보, 하리보, 하리보.
어?
재밌네.
마리오 그거다. 마리오 백 원.
와,
이러더니 또 귀신의 집.
공포맵 시작.
뭐임?
간다.
어 뭐야?
오, 나왔어.
모임?
아 바깥.
오,
우와!
우와!
장사 미쳤어.
오오오오오오오!
티익스프레스야.
야야 진짜 같아. 야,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구름 실화야? 구름 위까지 올라왔다.
꺾인다 꺾인다 꺾인다. 앞으로 꺾인다.
구름 위까지 올라왔어.
어?
재밌다 재밌다.
어?
우와!
우와!
야 개재밌어 미친.
어, 어, 오, 오,
와.
어, 여기가
오 좋아 좋아
오,
땅이 하늘이야.
좋아 좋아.
아, 어지러워.
여기가 어디.
사망.
토할 것 같아요.
야, 내려.
탈출하자. 우!
낭수님 낭수
우와!
어, 기념품이 있네. 들 무서워요? 아, 뭐야?
하윙.
지하철 왔다.
빨리 오라고.
어, 지하철
빨리 타, 빨리 타!
집에 가는 지하철인가?
타자, 지하철.
빨리 오라고 이 얼큰이들아.
낭수님 제 앞에 타요. 하야테 혼자 냅둬.
알아. 이미 타버렸어요.
그러면은 이하얀 혼자 냅둬야지.
아, 진짜 개빡치네. 나 안 타. 나 내리, 나, 나 내릴게.
오라이. 내려봐. 여기서 내리면 어떻게 돼?
잘 있어라, 세상아.
<laughs> 사라졌어.
<laughs> 저기 있다. 아, 도착했다.
야 미친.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원래 맵으로 돌아가죠 우리.
어디가 그럼?
드디어 돌아왔구나.
거울로 가서 엔딩이나 하죠.
응?
응?
응? 응?
<laughs>
머리가 왜 이렇게 소두예요?
왜 이렇게 작아요? 뭐 이상하게 생겼어 혼자? 낭수님만 혼자 이상하게 생겼네.
에이!
너,
내 대가리 큰?
뚱!
너 혼자 왜 이렇게 커졌어?
뭐야? 어?
아이씨 부러워 나도. 에이 에이 <laughs>
어? 어이? 어이? 어이?
<laughs>
아니 나 채팅창 한 번도 못 봤거든? 어땠어요? <laughs> 반응?
저희 지금 뭐 하는지 알아요?
예.
모르던데요?
바보들.
한 명도 몰라요?
한 명도 몰랐어?
아니 이렇게 커졌는데 한 명도 모른다고?
아니 우리 대가리가 점점 점점 계속 커졌는데 한 명도 눈치를 못 챘다고?
와 진짜 님들은 바보다.
진짜 바보다.
눈썰미 진짜 없다. 거울을 보세요. 지금 크기 크기 비교를 해보라고요. 낭수님이랑 이 <laughs> 대가리가 이렇게 이렇게까지 커졌는데 이거를
야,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. 저희가 이거 왜 하는지 알아요, 님들?
애구들이 우리한테 얼마나 관심 있는지 보려고.
공지 하나 하겠습니다. 자, 낭수님 진화!
신화 두두두두
<laughs> 점점 커진다.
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왕대두몬.
저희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일월 일일 수요일까지 저희 굿즈 판매 사이트 마플샵에서 동그라이 만주랑 쿠션을 굿즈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그게 왜 생겼는지 알아요? 님들 저희 머리가 너무 커지다가 머리가 무거워서 툭 하고.
이렇게 똑 떨어졌어요. 만주가 딱 이렇게 생겼어요. 지금 님들이 보이시는 것처럼. 이 영상이 이제 업로드된 날 기준 바로 다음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채널 커뮤니티 글을 확인해주세요. 제가 이거 샘플 한번 받아봤는데 촉감 좋고 정말 귀엽습니다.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만주예요. 이게 만주고요. 이게 쿠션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와, 샘플이 필요가 없네.
짱 귀엽겠지?
정말 귀여우니까 많은 관심 바랍니다.
잠시만, 제가 제일 높은 단계거든요. 낭수님 일 단계, 아예 맨 처음 단계 해주세요. 영 단계.
감...
아니 이거를 왜 눈치 못 채냐고요. 님들 말도 안 되잖아.
아니 말이 안 돼.
없었어요.
우리는 솔직히 이거 준비하면서 사 단계쯤에서 눈치챌 줄 알았거든요.
와.
칠 단계까지 있는데?
어, 야 근데 진짜 너무 무겁다. 어깨랑 목이 너무 아프다. 다시 줄여.
나 줄여야지.
어, 어, 이상하다.
어우.
아.
<laughs> 맞아요, 이겁니다 여러분들.
아무도 눈치 못 채웠어. 아무도 우리한테 관심이 없구나. 다들 수고.
이 만주 기대해주시고 이 쿠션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
안녕.
그럼 안녕.